참 예수님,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옆자리, 앞뒷자리에 계신 형제 자매님과도 새해 인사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른 지역에 계시다가 부모님 뵈러 오신 분들도 계시지요? 네, 모두 환영합니다. 요즘 충청도 화법이라는 것이 유행하는데요. 혹시 들어보셨어요? 커피를 마시다가 너무 쓰면 이렇게 말한다고 합니다. 장희빈이 이거 먹고 죽은 거 아니요. 중국집에 배달을 주문했는데 늦으면 전화해서 그런다네요. 저 오토바이 좀 빌려줘요. 제가 갔다 오게. 또 신호대기 하고 있는데 앞차가 신호가 바뀌어도 출발 안 하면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왜? 색깔이 마음에 안 드는겨? 사람을 기다리다가 하도 안 오니까 6살짜리 아이가 이러다가 7살 되겠네 했다는 이야기도 있습니다. 이제 설이 되어 한 살 더 드셨나요? 요즘 나이 먹는 날이 생일이라고 하기도 하고 1월 1일이라고 하기도 하지만 어렸을 때는 설날에 떡국 먹고 나이 한 살 더 먹는다는 이야기를 많이 했습니다. 그렇죠? 어릴 때는 나이 한 살 먹는 게 참 좋았는데 빨리 어른이 되고 싶었는데 어른이 되니까 시간이 좀 천천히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니 이제는 나이 먹는 게 별로 안 좋네요. 그런데 어쩌면 이렇게 우리는 지금이 제일 좋은 나이다, 지금이 제일 좋은 때다, 이렇게 생각하지 못하고 항상 미래를 동경하거나 과거를 그리워하면서 지금을 살지 못하고 있는 것 같아 서글픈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천천히 가게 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뭘까요? 기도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기도할 때 영원이신 분과 함께 있기 때문에 그분과 함께 있는 시간이 천천히 흐르게 되고 때로는 지금 이 순간에 멈추게 되기도 합니다. 그때가 바로 하느님을 만나는 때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께서는 깨어있으라고 하시며 혼인잔치에서 돌아오는 주인이 도착하여 문을 두드리면 곧바로 열어주려고 기다리는 사람처럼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당시에는 혼인잔치가 며칠씩 이어졌고 일주일 동안 지속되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니 주인이 혼인잔치에 가면 언제 돌아올지 몰라 종은 준비하고 있어야 했는데 주인은 그때를 대비하여 깨어 있으라고 하십니다. 이 말씀은 1차적으로 세상 종말의 때 혹은 우리 죽음의 때가 언제 올지 모르니 깨어 있으라는 말씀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오늘 저에게 우리가 기도할 때 언제 예수님이 우리를 만나러 오실지 모르니 깨어 있으라는 말씀으로 다가오기도 합니다. 우리는 주님과 만나기 위해 기도합니다. 그러나 대부분은 주님을 만났다는 느낌 없이 무덤덤한 채 기도 시간이 끝나기도 합니다. 만일 예수님께서 기도 중에 나를 만나기 위해 오셨다는 것을 알아차린다면 얼마나 놀라울까요? 깨어있음이란 나에게 오시는 주님을 놓치지 않기 위해 우리의 모든 주의와 시선을 그분께로 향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렇게 깨어있을 때 비로소 우리는 이미 와 계신 그분을 알아차릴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이렇게 기도 시간 외에 평상시에도 우리의 주의와 시선을 주님께 두고 살아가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그것이 깨어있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행복하여라 주인이 와서 볼 때 깨어있는 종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 주인은 띠를 매고 그들을 식탁에 앉게 한 다음 그들 곁으로 가서 시중을 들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은 신비로운데요. 혼인잔치에서 돌아온 주인이 왜 굳이 당신 종에게 종노릇을 하실까요? 제게는 이 말씀이 예수님의 충청도 화법처럼 들립니다. 니들이 깨어있으면 얼마나 이뻐. 아예 앉혀놓고 내가 시중 들겨, 내가. 이런 말씀처럼 들리는데요. 우리가 당신께 해드린 바를 당신도 우리에게 하시겠다는 의미입니다. 오늘 제2독서는 하느님을 무시하고 자만심에 취해 살아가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오늘이나 내일 어느 어느 고을에 가서 1년 동안 그곳에서 지내며 장사를 하며 돈을 벌겠다 하고 말하는 여러분. 그렇지만 여러분은 내일 일을 알지 못합니다. 여러분은 주님께서 원하시면 우리가 살아서 이런저런 일을 할 것이다 하고 말해야 합니다.
이 말씀이 꾸짖는 것은 경제활동 그 자체가 아니라 하느님 없이도 내 인생을 완벽하게 통제할 수 있다는 오만함입니다. 우리는 계획을 세울 때 주님의 통치권과 섭리를 인정해야 합니다. 우리는 스스로 미래를 결정할 수 있을 것처럼 자신하지만 우리는 피조물이며 우리의 모든 계획은 불확실합니다. 우리 인생 자체의 존속이 주님의 뜻에 달려있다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주님의 축복을 필요로 하는 존재들입니다. 그것이 제1독서의 말씀인데요. 하느님께서는 모세에게 아론과 그의 아들들인 사제들에게 이렇게 축복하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첫째, 주님께서 그대에게 복을 내리시고 그대를 지켜주시리라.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선을 베푸시고 모든 해로운 것으로부터 지켜주심으로써 보살피고 보호해 주시라는 축복입니다. 둘째, 주님께서 그대에게 당신 얼굴을 비추시고 그대에게 은혜를 베푸시리라. 이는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자비와 은혜를 베풀어 주시기를 청하는 축복입니다. 셋째, 주님께서 그대에게 당신 얼굴을 들어보이시고 그대에게 평화를 베푸시리라. 이는 하느님께서 우리를 호의로 바라보시고 우리에게 건강과 우정과 안녕을 포함하는 평화를 주시라는 축복입니다. 우리는 미사 중 평화 인사 때에 평화를 빕니다 라며 이 축복을 빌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미사 마지막에는 민수기의 이 말씀으로 장엄 강복을 드리게 될 것입니다. 이 축복이 우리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가 미사를 드리며 기억하는 모든 영혼들, 사랑하는 우리 부모님과 가족과 친지들에게도 전해지기를 기도드립니다. 그분들은 주님과 함께 평화를 누리고 계시며 주님께서 띠를 매고 그분들을 식탁에 앉게 한 다음 곁에서 시중을 들어주고 계십니다. 오늘 복음의 첫머리에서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허리에 띠를 매고 등불을 켜놓고 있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를 탈출하던 날 밤 파스카 식사를 할 때의 모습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하루하루가 파스카가 되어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파스카가 결정적으로 이루어지는 것이 바로 이 미사입니다. 제대 위에서 당신 자신을 쪼개어 우리 입에 넣어주시는 분은 바로 허리에 띠를 매고 우리 곁에서 시중을 들고 계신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이 미사는 지금 천상에서도 거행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영하는 성체는 우리가 사랑하고 기억하는 영혼들이 지금 천상에서 영하고 계신 성체와 똑같은 예수님의 몸입니다. 주님께서 그분들을 지켜주시고 그분들께 당신 얼굴을 비추시고 당신 얼굴을 들어보이시며 평화를 베풀고 계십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그 주인은 띠를 매고 그들을 식탁에 앉게 한 다음 그들 곁으로 가서 시중을 들 것이다.